안녕하십니까, 이석훈입니다. 예. 지난주에 재택근무를 잘하기 위한 방법과 관련된 방송을 했었었는데요. 재택근무를 잘하기 위해서 개인들이 잘하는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조직의 리더들이 잘하는 부분들도 좀 필요합니다. 우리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경우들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매시간 업무회의 보고서를 내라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다. 회사 다닐 때보다도 훨씬 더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고요. 두 번째가 하루 종일 화상회의를 하다 보니까 업무에 몰입을 할 수가 없다. 또 어떤 경우는 어떤 상사 같은 경우는 재택근무를 한 데에 있어서도 정장을 입고 근무를 해라. 이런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어떤 직원들이 제대로 복장들을 입고 하는지 회의 시간 중에서 좀 미심쩍었던 상사가 일어나서 한번 하의를 보여달라라고 하니까 위에 상의만 정장을 입고 밑에는 편한 복장을 입고 있었던 직원들을 굉장히 나무랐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됩니까? 직원들이 상사를 신뢰하지 못하고 또 지금 이런 현상들을 보면은 직원들이 재택근무를 하면서 제대로 일을 하지는 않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는 부분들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들로 인해서 구성원들은 아예 이럴 바에 출근하는 게 낫지 뭐하러 재택근무를 하느냐라는 이런 불평 불만의 소리들도 들리는 것 같습니다. 상사들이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 이유들이 직원들이 재택근무를 하면서 혹시나 업무 생산성이 좀 떨어지진 않을까, 또 집에서 일을 하지 않고 놀는 것 아닌가라는 이런 우려들 때문에 이런 반응들을 상사들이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상사 입장에서는 내 앞에 눈에서 보이지 않으니까 좀 불안해서 훨씬 더 과거 같이 일을 할 때보다도 직원들한테 훨씬 더 많이 메신저나 전화로서 이 업무에 대해서 개입을 하게 되고, 구성원 입장에서 보면은 상사들의 개입이 훨씬 더 늘어나니까 일에 집중을 할 수 없는 이런 아이러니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재택근무에 있어서 개인이 잘하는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특히 조직의 리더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재택근무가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팀의 성과를 흔히 리더가 좌우를 한다고 하죠. 특히나 이런 원격 근무 상황에서는 리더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팀의 성과가 훨씬 더 역량의 차이들이, 리더의 역량에 따라서 성과의 차이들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가까이서 일을 지시하고 또 업무 진척사항을 확인하고 등등 하는 것보다도 원격에서 하는 부분들이 훨씬 더 힘든데, 이럴 때에 따라서 리더의 역량에 따라서 성과의 차이가 훨씬 더 많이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재택근무를 잘하기 위해서 리더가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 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번 방송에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회사, 우리 부서에 재택근무를 도입해도 될지에 대한 리더의 사전 준비 체크리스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는 구성원들이 눈앞에 없어도 일이 지장이 없을 것이란 서로 간의 신뢰가 확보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눈앞에 없으면 제대로 일하지 않을 것이라고 의심을 하게 되면 리더는 구성원에게 계속 연락하고 개입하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서로 간에 알아서 잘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재택근무의 방법, 근무 기준 등이 세워져 있는가입니다. 특히 근무장소 변경과 관련한 내용이 취업 규칙의 사전에 정해져 있다면 구성원들의 근무장소 변경에 대한 사전 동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구성원들이 재택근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업무 수행 도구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재택근무를 위한 화상회의 시스템, 회사 내부망에 접근하기 위한 VPN 등이 미리 잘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재택근무 시 리더로서 가장 어려움은 내 눈앞에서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구성원들의 업무 수행 과정을 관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의 결과만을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되는데 객관적인 평가 체계, 모니터링 체계가 갖추어져 있는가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재택근무 시 IT 담당자들에게 가장 큰 이슈인 보안 관련 문제도 재택근무 시 문제가 없는지 리더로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별 문제가 없다면은 그 외에 내가 리더로서 구성원들의 재택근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몇 가지 팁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원들이 재택근무를 잘하기 위한 업무 수행과 관련된 몇 가지 팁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 구성원들의 해야 될 우리 팀의 목표 그리고 개인의 목표들을 수시로 확인하고 점검하고 과거 같이 모여서 일을 할 때보다는 훨씬 더 자주 소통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역할이 명확해야 서로 간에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기의 책임을 인식하고 서로 간에 또 소통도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같이 모여서 일을 할 때보다는 수시로 명확하게 리더는 재택근무 시에는 훨씬 더 자주 업무 목표에 대해서 인지시켜주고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각자 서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오해가 없도록 전체 업무 목표와 관련해서 팀원 전체에게 공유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리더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 두 번째 부분들을 평가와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이제 바로 옆에 있으면 이 구성원들의 처지, 상황 이런 것들을 다 이해해서 아, 일의 결과가 왜 저렇게 나왔는지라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지만 원격 근무에서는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결국 일을 어떻게 했느냐에 대한 최종 아웃풋만 가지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결과 중심 평가, 성과 체계들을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성과관리 평가 체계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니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하루 종일 PC에 붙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게 되고 또 자주 연락을 하게 되고 등등 이런 부분들이 의심이 생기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벗어나기 위한 한 가지 작은 팁으로는 매일매일 구성원들한테 하루에 업무 일지를 작성하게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업무 시작할 때 개인별로 그날 자기들이 해야 될 일들을 적게 하고 또 하루 일과가 끝날 때 그날 일을 했던 일들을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업무 일지 결과 보고를 작성하게 해서 팀원 전체가 리더한테만 보고하는 게 아니라 전체 팀 구성원들끼리의 업무 이해, 상황 공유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팀원 전체가 같이 공유하게 하도록 하면은 각자 구성원들이 스스로 자신의 업무 목표를 세우게 되고 또 업무에 나태해지는 그런 부분들도 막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업무 수행과 관련된 업무 배분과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뭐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일을 하다 보면 특히나 또 일을 빨리 추진하려고 리더가 조바심을 내게 되다 보면은 일을 잘하는 사원에게만 일을 자꾸 몰아서 주는 그런 경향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리더가 조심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어느 한 직원에게 일의 전체가 뭐 몰입돼서 그 직원이 번아웃이 되지 않도록 잘 업무 분담들을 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구성원들이 요구하는 부분들이 과거에 뭐 업무 요청이나 뭐 의사결정을 내려달라고 했을 때 뭐 사무실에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명확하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시를 내려줄 필요가 있고, 또한 의사결정 상황, 뭐 속도 이런 부분들도 훨씬 더 빠르게 피드백을 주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의사소통을 하기 때문에 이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과거보다도 훨씬 더 명확하고 자세하게 세밀하게 구성원들한테 의사소통하고 피드백하는 부분들이 또 하나 리더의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원격근무, 재택근무의 가장 큰 문제점이 팀원들 간의 소통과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잘 진행할까에 대한 걸 뭐 부서의 책임을 맡고 있는 리더가 화상회의라든지 이런 등등을 통해서 소통이 활성화되도록 하는 부분들에 훨씬 더 과거보다도 많은 신경들을 써야 된다. 어느 조사 결과에 의하면은 뭐 재택근무에서 구성원들이 원하는 것들은 Q&A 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거나 또 자유로운 토론의 분위기, 그리고 정보를 좀 신속하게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소통이 좀 원활하지 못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화상회의라는 부분들을 통해서 아니면은 뭐 또 다른 통해서 구성원들 간의 전체 간의 의사소통이 활발하게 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특히 흔히 화상회의와 관련해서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지난번 구성원 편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들은 화상회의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한 20분 단위로 짧게 나누어서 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잠깐 한 가지 팁으로 드렸고, 또 하나 추가로 할 부분들은 화상회의와 관련해서 미리 아젠다를 만들어서 좀 배포를 하면은, 그리고 또 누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건지 미리 리더가 정해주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은 리더가 좀 먼저 디지털 도구, 업무 협업 도구와 관련돼서 좀 친숙하게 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뭐 업무 협업 도구, 뭐 회의 도구 이런 것들이 있으면 뭐합니까? 쓸 줄을 모르면 좀 문제가 되죠. 흔히 또 뭐 사무실에 있을 때는 뭐 리더 같은 경우 본인이 잘 모를 경우 옆에 있는 뭐 디지털 도구에 친숙한 부하 사원을 불러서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한 해결책을 구할 수 있지만, 원격으로서 재택근무가 각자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리더 혼자서 이 일들을 해결해야 됩니다. 근데 뭐 회의를 주관하는 리더가 화상회의를 제대로 열지도 못하고 등등 이렇게 된다면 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리더 스스로가 먼저 디지털 도구에 익숙해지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혹시나 뭐 최근 같은 코로나19와 같은 사태로 인해서 업무 공백이 생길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미리 필요한 경우에는 뭐 리더가 미리 준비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
얼마 전에 사태에서 보면은 뭐 현대자동차나 몇몇 대기업 자동차 회사들이 중국의 뭐 우한에서 한참 코로나가 유행했을 때 부품이 제대로 생산되지 않아서 작은 부품 하나 때문에 자동차가 전체 생산되지 않고 라인을 스톱돼야 되는 경우들을 보셨죠? 그런 것처럼 우리 회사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관계하는 협력사 아니면 고객들의 문제로 인해서 또 업무에 차질이 생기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거래선을 다변화한다든지 여러 뭐 복수 채널을 가져간다든지 뭐 새로운 뭐 업무 프로세스를 개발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비책을 미리 리더가 세울 필요가 있고요. 또 내부 직원들이 또 아파서 일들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그 업무를 대신할 수 있는 뭐 다른 내부 직원들을 미리 사전에 육성을 시켜 놓는다든지 아니면 그 업무를 대신할 수 있는 외부 인력, 외주 인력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한 plan B를 리더는 미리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재택근무를 위한 업무 수행 팁 외에도 리더의 중요한 역할들이 구성원들의 전체 관계관리, 뭐 구성원들의 개별적인 나와의 개별적인 관계뿐 아니라 부서 전체의 팀워크, 협업 분위기 이런 부분들을 조성하는 부분들이 리더의 하나의 또 중요한 책무죠. 그래서 구성원들과의 관계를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 네, 첫 번째로 리더가 구성원들을 먼저 존중하고 신뢰하는 자세들을 좀 갖추어야 되겠다. 아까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던 리더가 구성원들을 믿지 못해서 구성원들을 자꾸 이제 전화하고 메신저로 이렇게 확인하고 등등 하면서 오히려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들이 생기지 않도록 해서 구성원들이 스스로 알아서 잘 할 거라는 믿음을 먼저 리더들이 가져야 됩니다. 구성원들을 감시하기보다는 스스로 알아서 잘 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히려 그런 시간에 어떻게 하면 구성원들이 전체적으로 다 협업을 해서 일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방법들에 대한 고민들을 훨씬 하는 것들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재택근무라는 것들이 디지털 서로 떨어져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나 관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느끼는 구성원들이 생기는 경우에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리더 입장에서는 모든 구성원들을 동등하게 좀 기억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뭐 어느 한 구성원에게만 계속 연락하거나 뭐 피드백을 하거나 등등 해서 서로 간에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멀어지는 일이 없도록 뭐 전체 구성원들의 사진들을 책상 위에 붙여놓고 한 명씩 한 명씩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연락을 한다거나 어쨌든 동등하게 서로 간에 균형 있게 연락, 인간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구성원들이 재택근무를 한 데 있어서 그 근무 환경들이 어떤지에 대한 부분들을 리더가 먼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집안에 좀 아주 어린아이가 있어서 일을 한 데 있어서 그 어린아이가 방해가 되는 건 아닌지, 또 뭐 키우는 애완동물이 있다든지, 아니면 혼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뭐 공간이 너무 좁아서 제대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업무 공간이 안 된다든지, 뭐 집 주변에 굉장히 소란스러운 공사장이 있든지 해서 이렇게 방해가 되는 그런 환경들이 있다면 미리 리더가 그런 상황들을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대비책을 마련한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의사소통 수단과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메일, 메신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글로서 소통하는 부분들이니까 훨씬 더 좀 메말라져 있는 소통이죠. 우리 흔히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대화의 내용에서 글로서 전달되는 것들은 몇 프로 되지 않고 얼굴의 표정 그리고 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전달한다라는 메르디안의 법칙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런 부분들과 같은 화상회의 아니면 또 그룹 콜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훨씬 더 실시간 그리고 인간 중심적인 의사소통 수단들을 자주 활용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구성원들이 좀 편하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필요합니다. 뭐 회의를 한다고 해서 화상회의하는 데 있어서 업무와 관련된 이야기들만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딱딱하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지루하게 되고 몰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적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상회의를 하기 전에도 간단하게 뭐 잠깐의 에피소드를 이야기한다거나 아니면 뭐 매일 점심 식사 시간들 다 지나고서 일정 시간을 정해서 한 1, 20분 정도 업무 회의가 아니라 간단한 그날 있었던 뭐 재미있었던 본인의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사소한 잡담을 나누는 시간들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것들도 뭐 한 가지 방법일 수 있고요. 아니면 뭐 하루 뭐 한 번 정도는 부서원 전체가 같이 구성원들이 뭐 화상회의를 하는 시간들 이런 것들을 마련해서 전체가 같이 같은 조직원이라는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대화 채널의 공간들을 리더가 만들어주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리더는 이제 법규와 관련된 사항들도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 전 몇 가지 법규와 관련된 사항들을 정부에서 발표한 게 있는데 잠깐 몇 가지 그 중에서 대표적인 질문들만 한번 잠깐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재택근무에 대한 근로자 동의가 필요한가라는 질문입니다.
단체 협약이나 취업 규칙의 규정이 있으면 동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규정이 없다면 근로계약상 근무장소에 대한 변경을 수반하게 되므로 별도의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재택근무에 대한 근로시간과 휴게시간을 어떻게 산정하냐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통상적으로 상시관리 가능한 통신 시스템이 있다면 통상적인 근로시간 제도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확인이 어려운 경우 별도의 기준을 정해서 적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 질문은 재택근무를 한 데 있어서도 연장이나 야간 근로수당 신청이 가능하냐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통상적인 근로시간 제도를 적용한 경우는 연장이나 야간 근로수당 지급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지시에 의하여 연장이나 야간 근로를 하였다면 반드시 수당을 지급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야간이나 연장 근로를 했다는 것을 확인할 분명한 방법이나 절차를 분명해야 합니다.
자, 다음은 재택근무 중에 직원들의 근태 관리는 어떻게 합니까? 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재택근무도 리더의 사전 승인이 없이 근무 장소를 이탈하게 되면 취업규칙 또는 복무규정 위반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재택근무의 특성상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최소한의 사적인 용무 등은 인정해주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업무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아이돌 보기와 같은 것은 어느 정도 융통성을 발휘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다음 GPS를 통한 구성원들의 위치 확인 이런 부분들을 해도 되느냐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답은 가능하다입니다. 단, 사전에 구성원에게 위치정보 수집 목적, 수집 항목, 정보 보유기한, 동의 거부 가능 사실 등을 미리 고지하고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 구성원에게 동의를 강요하여서는 안 됩니다.
집 이외의 장소에서 근무를 해도 되느냐와 관련된 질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답은 가능하다입니다. 단, 업무 특성상 사전 승인을 받아야 추가로 근무장소 지정이 가능합니다.
또 재택근무에 들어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죠. 통신비나 또 소모품과 관련된 부분들. 이럴 경우 누가 비용을 부담해야 되냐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회사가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단, 통상적인 근무 조건 하에서 근로자 부담을 초과하는 경우에 한합니다. 예를 들어 재택근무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매달 기존에 내었던 인터넷 요금을 추가로 더 내지는 않으니 이를 회사가 부담하는 것은 아닙니다.
재택근무 중에 부상이나 질병이 발생했을 경우에 산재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단 업무 수행과 관련된 일에 대해서만 적용이 가능하다입니다. 예를 들어 업무 수행 중 의자에서 넘어진 경우는 가능하지만 업무와 무관한 사적인 용무 중 발생한 것에 대해서는 적용이 안 됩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이런 몇 가지 법규와 관련된 사항들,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등등을 찾아보시면 훨씬 더 많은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리더는 반드시 좀 숙지를 하고 제대로 적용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합니다. 자, 어찌 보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재택근무가 반강제적으로 그리고 전 사회 전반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긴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최근에 젊은 세대들한테는 훨씬 더 맞는 근무 수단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끝나더라도 이러한 근무 형태가 우리 사회의 또 하나의 근무 형태로 또 새롭게 정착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 데에 대한 리더는 준비를 좀 하고 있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의 업무 방식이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4차 산업시대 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에 맞게 우리의 근무 형태를 어떻게 바꿔갈 거에 대한 부분들을 리더가 먼저 사전에 고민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렸던 부분들, 흔히 이런 이야기를 하죠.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재택근무가 오래됨에 따라서 구성원들이 자칫 잘못하면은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 몰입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예방하고 관리하는 부분들은 각 개인한테도 책임이 있지만 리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재택근무의 성공 여부가 여러분들의 손에 있어서 결정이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 여러분들께서 구성원들이 재택근무를 잘 할 수 있도록 측면에서 지원하고 여러분들의 역량들을 제대로 발휘하는 부분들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